오케이. 아, 근데 이제 안 할라 했는데 진짜. 아, 이거 1픽이라서 어쩔 수 없게. 선픽으로 이지가 낫지. 이즈니까. 나 이즈로 좋게 사려주는 거지. 밴이니까 뭐.
관인 7년이 뭐야? 관신관인?
유레카. 아니 또 얘도 만난 것 같은데? 여기 위에 만난 애 만난 것 같은데? 아, 퓨어도 만난 애인 것 같은데? 만난 거 기억이 있는데 애들? 보경이 자철이? 뭔가 익숙해. 뭐지? 니들 왜 이렇게 익숙하냐? 아, 근데 이제 이거 이제 안 할라 했는데. 하필 좀. 열, 그래? 하, 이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로 맞춘다. 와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정글 피오라네. 나 얘 상상이 안 가던데. 아, 시끄럽구만. 아, 근데 이제 영상 안 찍어야 된다 진짜. 아씨. 이제 영상 찍어도 뭐 아무도 안 보잖아. 진짜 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이, 장난해. 이제 안 해야 되는데, 아이씨, 계속 후회된다. 씨. 하, 이기자. 할 수 있어. 왜 안 날라가? 집중해, 새끼야. 왜 안 날라가? 선의를 찍고 이득 볼까, 이거? 까불지 마라. 씨, 확, 씨.
형 이제 잡았다. 그래.
아, 이거 왜 끌려 이거?
훔쳐주고.
왜 끌려서 이거?
나 이제가 이거 패시브 먹을 때 존나 세거든 진짜. 공격 존나 빠른 거 봤지? 개사기야 이게. 당호산. 아, 왜 도박만 두 개 훔쳐? 아, 미녀 먹을 땐 되도록이면 그 쓰면 안 되는데. 좀 급해갖고 마음이 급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오, 빵태. 이런 거 써줘야지. 나이스. 확, 어? Q가 보이지? 클라스라고 자식아. 여기 임마. 피하다니. 평타, 평. 스킬 많이 안 맞구만. 오케이. 이제 무병 다 읽었지? 와, 존나 쉽네. 와, 이걸? 이걸? 어, 씨발. 다 쓰네, 이 새끼들. 이거 못 버티네, 근데.
내가 알아서 하지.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아, 이래서 이제 왔어, 이제. 이제 개쓰레기야. 아, 장난해. 개쓰레기 챔 진짜. 연우니까 스킬은 써줘야 돼. 아, 여기 송고로 박히네. 아, 너무.
위험해 보이는.
너무 아쉬운데. 아씨. 뭐 나한테 다 때리고 있었네. 에이씨. 솔직히 말하면 진짜 양심 고백하면 내가 내 피를 못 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너무 좋을 거 아니야. 그래서 세배는
이런 거 먹어주셔야죠.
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
무빙을 안 하네 이제. 갑자기 마리가 엄청 치더만 지금 왜 안 쳐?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휴. 아, 지금 갑자기 무빙 이제 안 해.
죽지만 한다 이거.
조심하라고.
무빙 안 하면 맞아야지.
이게 왜 시범이야? 재미없어서 시범하지.
그래 스펠 다 없는데 한번 와주지 이거.
게임한다 이거.
이게 많지 내가 똑같구나.
뭐야?
여기 좀 뭔가 그런 게 많았어.
이거 이번에 나온 스킨도 그렇게
조식에 인지하십시다. 나도 조식이지. 어우, 못 먹겠다. 공속이 딸리네. 끌어와봐. 하, 나 왜 6렙이 아니야? 내가 한번 죽었지? 마구마구 때려버리기라고. 평타 자식아. 오케이, 마나 물량? 오케이, 마나 물약 2개. 오케이, 마나 물약 좋아.
이거 받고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고.
어씨, 야, 너무 던진 거 아니야? 아씨.
역겹네.
아, 나이스 먹었다. 그래, 야, 하이모딩 건데 타먹 따준 거밖에 더 있냐?
다 실력 문제라고.
어! 스킬 너무 이상하게 썼다.
내가 알아서 할게.
와우!
처형되었습니다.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못 잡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히히히히히히. 몰랐지, 이거는? 나와 소식이라고. 하... 지금 내 게임 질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 분위기 너무 안 좋구만. 나 아지르가 잘해서 해볼만한데. 따다당.
너 따윈 필요 없어.
그러니까 bottom은 진짜 편하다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편한 걸 왜 계속 거기 와서 망쳐. 베인이 bottom이니까 이거 bottom 용 보자 이거. 용 때문에 내가 bottom 가야 돼 이건. 아, 잘못 박은 줄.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고.
이 라인 정리고 한번 써야겠다.
헤헤, 내면 더 많지, 베인아. 일단 트페 조심하고, 트페 인지혀. 아, 합류 좆되네, 애들. 다 잡겠는데? 베인 문제 잡아야지. 다 잡았다, 이거. 나이스. 오케이. 씨발. 아이씨, 저렇게 합류 잘하네. 아이씨. 아, 저 합류 봐. 합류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 다음에 맨날 이잠 이렇냐? 진짜. 치사하게, 진짜. 내가 이잠 맨날 이래. 게임 족같이 안 풀려. 나만 죽잖아. 꺼지세요. 아, 아니야, 형. 아. 형, 아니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형, 아니야. 나 존나 맞잖아. 아, 존나 아프네. 잡아줘.
제압되었습니다.
와, 포탑 때문에 가지 못하네, 이거. 어시도 안 줘, 진짜. 치사한 자식들, 진짜. 이거. 아, 이거 너무 빨리 뛰어야 되는데? 연운이래. 아, 이거랑만 빨리 뛰어야 되는데.
조심하라고.
빼야 되는 거 아니야? 빼야 되지 않을까? 마나 없긴 해.
아, 살렸네 그래도. 포탑 좀 한 방에 부사져. Q 좀 맞아줘. 너 왜 이렇게 얇아서 Q가 안 맞는 것 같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시 개꿀? 이게 바로 이셰네요. 와, 포탑 짜증나. 오, 포탑 까는 거 봐봐. 진짜 소름 돋네. 자, 치산 자식 좀 맞자. 개 아프지? Q가 무한이라고. 오케이. 맞춰주고, 맞춰주고, Q 맞춰주고, Q 맞춰주고, 또 한번 Q 맞춰주고, 무한 Q. 오케이. 진짜 무한 Q. 뒤 살짝 부족하구만. 야, 1킬 초! 아! 후. 날 잡으러 올 때 니들이 날 다 잡을 때 믿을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자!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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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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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잘 풀렸네, 게임. <laughs> 나 어시가 왜 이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신년 비까치네? 어. 이포터? 오케이, 좋아. 이런 좋지. 아, 그래도 팀이 잘하니까 이거 버틸만 하구만. 그냥 내가 베인보다는 좀 앞서지. 응, 베인보단 낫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쉽네. 오우, yes.
적을 처치했습니다.
허이. 허이. 오, 쿼드라킬. 후후. 순간 오브스타 났네. 오케이. 어우.
좋아 이거. 아, 게임 존나 편하네 진짜 리얼. 아, 이거 뭐가지? 이거 씹새끼들. 야, 다 죽었어 진짜. 야, 형 드락사르야.
이쪽이야.
리신이 잘해. 리신 존나 잘해, 존나. <clears throat> 드락사르다. 딜 보여줄게. 나이스! 맞았다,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어.
아, 리신 잘한다.